네.
마지막으로 저 문재인 대통령 앞에서 딱 마, 마, 만났다.
어.
그럼 무슨 말씀 하실 거예요? 딱 바로 만났다. 딱 맞닥 들었다. 일 대일로.
국민들을 잘 살게 해줘서 편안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장님, 신발 집어던질 의향 있으세요? 만약 만나면?
아, 신발은 안 집어던져. 침 뱉을 거야.
아,
보자마자 침 한번, 그것도 바이러스 묻은 코로나 균을 쫙 뱉어버릴 거야.
아, 가래침 같은 저, 전 옛날에 뭐였냐면 박원순 시장을 만났을 때 시장님이 여기서 그러더라고.
됐어, 이제. 가래침. 응,
아니, 야, 웃긴 게 뭐냐면 이 동네도 참 웃겨.
응, 응,
자, 지가 토스터에다가 베지밀을 먹더라고. 토스터에다 베지밀을 먹더라고. 아침부터 와갖고.
응,
근데 진짜 지가 쇼를 하려고 그렇게 한 거 아니에요?
응,
쇼를 하지 않을 거면은 이 새끼가, 어, 이 양반이, 어, 이놈이 지가 먼저 집에서 먹고 나왔어야지.
응, 맞아.
근데 그거를 진실을 받아들이더라고, 개돼지들은. 야, 그 진짜 저 서민이래.
<laughs>
그래서 내가 뭐라는지 알아? 시장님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어, 말씀하세요. 그러길래 내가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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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내가, 내가 뭐라는지, 데리고 뭐라는지, 시장님 저한테, 어, 시장님, 바우 시장님, 저 시장님 저 사랑하는데요.
다 겉 다르고 속 다른 사람들이야. 그 사람은 이중인격자들이야. 응,
시장님 저 동성애 지지하는 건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거는. 그러니까 왜 자, 저한테, 자기한테 이런 말을 하니?
음,
기쁜 날 왜 이러시냐.
음,
시장님 저한테, 시장님 저한테 주먹으로 맞을래요? 계란으로 맞을래요? 물어봤어요.
응. 그럼, 응.
그리고 저랑 좀 대화 좀 합시다. 도망가 버리더라고요.
<laughs> 아이고, 참.
야, 웃기지 않은데 그걸 진짜 받아들이니까. 아니, 옥탑방 쇼도요, 그걸 진짜로 받아들여, 개돼지들은. 야, 희한해. 우리 아닌 거 알잖아요.
아,
토스트를 여기서 먹는 거 보고 내가, 야, 이게 쇼, 또 쇼 하는구나, 이거. 차라리 국밥을 먹자, 국밥을 차라리.
뒤에 가서 딴짓 하는 거야. 그런 사람들이.
예, 예,
그러니까 속 다르고 겉 다른 사람들이 그 정치를 하니 그놈의 정치가 제대로 되겠어?
예. 그러고 또 웃긴 게 뭐냐면은, 자, 부자가 빵꾸난 양말 신으면은 그게 주책 떠는 거지.
응?
그렇잖아요. 근데 그거를 예를 들어서 이 바보 좀 모질이들이 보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서민이래. 신발 밑창 뜯기 보셨죠? 밑창. 멀쩡한 신발 밑창 뜯어버려갖고 서민이라고 그러고. 어? 그리고 옛날에 그 문재인 씨가 그 책 읽는 거 보셨어요? 그거 의자, 그거 비싼 거죠. 명품 의자 그거. 어? 아유, 난 이해가 안 가.
그 사람은 저 집은 아방궁 같은 집을 저 그 유병언이 별장을 먹어놓고 난 다음에, 예?
국민들이 얼빠한 건가? 네.
그러고 난 다음에 별장 얘기가 싹 사라져 버렸어. 어?
<laughs> 아, 그 지 거예요?
별장 얘기가 싹 안 해.
이제?
뭐 자기 거지.
근데,
자기가 그 사람이 저 그 변론 맡아줘가지고 하다가 지가 먹은 거야 그걸.
예. 그러면, 그럼 유병언은 내다바이 당한 거네, 내다바이.
그렇지. 한마디로 일 봐주고 그 다음에 세금 깎아주고 그래가지고 먹은 거야 그게.
내다바이 당했네. 예. 아.
거저 먹다시피 했지.
그럼 살아있나, 유병언도?
죽었어.
<laughs>
그 유병언이 유병언이 없으니까 어? 별짓을 다 하지.
야, 진짜 큰일이다. 진짜.
보통 문제가 아니야.
우리나라에 또라이가 몇 명인 줄 아세요?
수 없지 뭐 쉴 수가 없어.
저는 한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 아니라 삼분의 삼이요. 또라이들이 전부 다.
아.
삼분의 삼.
그럼 이제 또라이 아닌 분들은 이제 우리 사장님 같은 분들, 사장님 같은 분은 이제 앞으로 이제 얼마 안, 안 남으시면 다 돌아가실 분들이라서 이제 끝났네. 이제, 이제 그럼 이제 또라이만 남는 세상이다. 음, 또라이 나라 망하는 거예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뒤집히는 거야. 나 망하는 게 아니라 뒤집히는 거. 어.
어.
배가 풍랑을 만나가지고 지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삼각파도가 딱 온다 할 것 같으면 그냥 뒤집혀지죠.
네.
뭘, 머지않았어, 머지않았어.
그게 언제, 그게 언제? 일 년, 일 년, 아, 일 년, 일 년 남았나요? 일 년, 일 년 반?
아, 일 년 안으로. 아,
아. 근데 전라도도 뒤집어지고, 아마 민주당 내에서도 아마 싫어할 거야, 문재인을. 그쵸? 근데 내, 근데 내 아는 사람은, 지가, 뭐,
싫어하지. 그 사람이 전라도 사람인 척하지만은 실질적으로는 경상도 행세를 했어.
네, 예, 예,
그래서 경상도에서도 인기를 못 얻고 전라도에서도 인기를 얻고 두, 두 군데 다 인기를 못 얻은 거야.
네,
그러니까 이북으로 가려고 이북 놈들 좋아하잖아.
네, 예.
평양 가려고 그래 지금. 평양 가가지고 지 호적 가게다 갖다 놓으려고.
내가 보기엔 이거 바이든, 이거, 이것도 좌빨인데, 이거 바이든, 이거.
바이든도 이, 저 중국의 바로 하수인이야.
예, 근데 이 바이든이가 만약에 종전선언 외치는 순간, 나하고 사장님은 이제 일 순위로 우리 아우지로 끌려간 거죠, 이제.
응. 응.
총 맞아 죽을래나? 우리, 우리 둘은?
아오지로 가기 전에 빨리 도망가야지. 응.
아, 어디로 가야 돼요, 저기? 어디로 가야 되나? 일, 일본으로 가야 돼, 일본으로.
외국으로 가야지. 일본 가면 안 돼. 일본은 방사선 천지기 때문에.
아, 어디로 가야 되나?
저기 먼 데로 가야지.
아니면, 저, 아니면 전라도로 갈까?
왜래 아프리카가 여기보다 나을 거야.
전라도로 가도, 전라도도 아, 거의 북한이에요, 여기?
아, 전라도는 미쳤어. 거기로 가. 안 가, 안 가.
저 북한인가요? 아, 근데, 야.
북한보다 더운 데가 전라도야.
근데 그 신문 세탁 한 데가, 와, 아까 그 대단하다, 그분도. 신문 세탁을 했어요?
응?
신분 세탁을 해버렸어요?
다 신분 세탁했지.
<laughs> 하기야, 내 아는 사람은 경기도 산데 자기 경기도 사람이래.
그거를 누가 만들었는지 알아?
개들 중이요? 승상님?
김대중이가 그 법을 만드는 거야.
<laughs> 승상님이요?
그래 해놓으니까는 동사무소에가 전부 본적지 고치려고, 어?
그래서 차 앞에 그 서울 남바 뭐 이런 거, 이런 거 다.
그것도 다 없앴지.
야.
전라도, 전라도 차가 오면은 경상도 가면 휘발유 안 넣어주는 거야. 어? 어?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하니까 안 되겠거든. 한마디로 말해보래. 김대중 대통령, 김영삼이 이 쓰레기, 쓰레기 같은 놈들이 전부 뭐 했는지 알아?